이번에는 어, Novation Launchkey에 있는 버튼 중에서 Fixed Chord라는 버튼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어, 로딩에는 Clear Icon이라는 synth keys를 하나 로딩해 놨고요. 소리는 이런 사운드입니다. 자, 먼저 코드를 메이저 세븐이라든지 마이너 seven, minor major seven, 또 여러 가지가 있죠. Dominant seven, 이런 코드들을 다 외워서 연주할 수 있으면 참 좋겠으나 어, 그러지 않고 특정한 코드를 계속해서 나오고 싶게 할 때도 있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C major seven, D, D major seven, E major seven 이런 식으로 계속 연속되게 진행을 하고 싶을 때 쓰는 기능이 Fixed Chord입니다. 자, 이 그 기능은요, 설정을 하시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 누른 상태에서 누르고 싶은 chord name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한번 눌러볼게요. 누른 상태에서 C, E, D, E, G, B 요 순서대로 누르면 요 창에 C 쓰리, E 쓰리, G 쓰리, B 쓰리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코드가 일단 이렇게 기본 형태 모양의 메이저 세븐으로 세팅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C 버튼만 할- 누르면 C major seven이 나오는 거죠. 원래 이거 뺐을 때는 이런 단음만 나오는 건데 켰을 때는 C major seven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D를 누르면 뭐가 나올까요? D, 이 간격이 똑같은 D, F sharp, A, C 샵에 D major seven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Fixed Chord로 major seven을 할당해 놓으니까 어, 쉽게 major seven 그 스케일을 연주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Fixed Chord를 설정하실 땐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누른 상태에서 코드를 먹이는 거예요. 아이고, 잘못 먹였네요. <laughs> 잘못 먹었을 땐 다시 풀고 누른 상태에서, 자, 저는 지금 C diminished seven을 만들었습니다. 누르면 C diminished seven 나오겠죠. 그러면 스케일이 올라가더라도 그 root를 위시한 D, diminished seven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Fixed Chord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